네, 오늘 새벽 1시경 서울 한 주택가에서 묻지마 폭행 사건이 일어나 시민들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정신 이상 증세를 보이는 가해자 A가 피해자인 40대 오모 씨를 일방적으로 공격한 사건인데요.
성북구 한 주택가 골목입니다. 이곳에서 김밥집을 운영하던 오모 씨는 늦은 밤 가게 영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봉변을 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다시피 가해자는 오이를 이용해 오 씨의 머리를 공격한 후 오이가 부러질 정도로 오 씨를 폭행하였습니다. 피의자 A의 진술에 따르면 A는 평소 오 씨가 운영하는 김밥집의 단골 손님이었으나 오이를 싫어하는 정신병을 앓게 되며 김밥 재료인 오이에 격한 거부감을 느껴 오 씨를 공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김밥에서 오이를 빼주지 않아가지고.
한편 이번 사건을 통해 특정 음식에 대한 혐오증을 앓고 있는 정신병에 대한 연구의 필요성이 다시 조명되며 관련 연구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완전 미친놈이네. 오이를 싫어해? 참.
자, 오늘은 맛있는 다다기 오이야. 어서 먹자. 왜? 무슨 일이니?
엄마, 나도 오이가 싫어.
뭐라고? 다시 말해봐.
너 대체 그게 무슨 말이니? 왜 그래?
나도 오이가 싫어.
본인들을 혐오이라 칭하며 오이 혐오를 당당하게 표출하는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혐오이파는 오이 혐오자 A씨의 사연을 뉴스로 접하면서 등장한 신흥 세력입니다. SNS상으로 빠르게 퍼져나가는 오이 혐오자의 행태를 보고 그동안 비밀리에 오이를 싫어하던 일명 샤이 혐오이들이 용기를 얻어 거리로 나와
토할 것 같아.
오이야, 너 왜 그래?
반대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맞서 오이를 옹호하는 일명 오옹호자들도 등장하였는데요.
어서 먹지 못해?
아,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아, 혹시 식사하셨어요?
이 여자는 남자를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직.
아, 여기 근처에 메스플레이트라고 정말 맛있는.
아니요, 아니요. 아, 날도 더운데 그냥 냉면이나 먹으러 가죠.
아, <laughs> 아, 냉면 좋아하시는구나. 아, 네, 좋아요.
아니, 누가 소개팅하는데 냉면을 시켜 먹어요?
아니야, 뭐 냉면 먹을 수도 있지.
아니야, 저건 그냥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아.
제가 어제 저녁에 빨래를 돌려놨었거든요. 아, 근데 냄새가 너무 하도 많이 나가지고 제가 혹시 뮤지컬 빨래 아세요?
아, 남자가 별로네. 여자가 좀 아까운 것 같아.
근데 원래 상대방이랑 이렇게 이야기할 때 눈을 잘 안 보시는구나. 죄송해요. 너무 실례됐다면 죄송해요. <laughs> 제가
설마
마사카!
오이 빼드릴게요.
와! 설마 이걸 게임 끝! 게임 끝!
50년 전통의 무형문화재 김치장인 나순덕 씨도 혐오이를 선언하며 사실상 오이 소박이 장인의 대가
14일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오이 완전표시제 도입에 대한 국민 청원을 검토하는 차원에서 관계부처 협의 등을.
오이는 사회 악입니다. 조금이라도 들어가도 음식의 향이 다 퍼져서 못 먹게 됩니다.
오이를 음식에서 아예 빼버리면 그게 나라가 됩니까? 그리고 오이 표시제를 허용하면 오이를 이용한 음식을 판매하는 기업들의 피해는 어떻게
수학 모의고사 1번을 틀릴 수가 있어? 이건 단순한 계산 문제 아니야? 도희야, 이건 그냥 곱하기만 하면 되잖아. 5 곱하기 2, 5, 2.
7, 5.
뭐라고? 어떻게 5 곱하기 2가 75야? 다시 말해봐. 5, 2.
싫어.
아니, 5 곱하기 2는 10이지. 어떻게?
오이 싫어. 오이 싫어. 오이 싫다고.
4호선 오이도행 열차의 이용이 급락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출퇴근하는 직장인들로 가득해야 할 승강장에는 파리만
오이에 대해서 판단하고 선택할 권리는 소비자에게 있어야 됩니다.
오이를 넣던 말던 판매자의 자유입니다. 아니, 오이가 못 먹을 음식도 아니고.
아니, 그럼 뭘 잘못 알고 계시나 본데 오이는 못 먹는 음식이 아니라 음식 자체가 아닙니다.
아, 저건 아니지. 아, 참아라고.
참을 수 있어.
참아. 조금만 조금만 더 참자. 알았지?
5월 2일일 순 없어.
뭐라고? 너 아직도 오이 싫어하는 거야? 정신 안 차릴래?
오이 싫어. 오이 못 먹겠어.
아, 도대체 왜 먹겠다던 거야?
냄새가 너무다, 냄새가.
오이 타령. 그래서 52점 맞았니?
어.
어?
어?
왜? 빵 먹고 빵점을 맞아오지?
다음엔 그럴까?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오이 불매 운동이 확산되면서 오이 농가들의 피해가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오이 판매 지수인 코스피도 함께 폭락하며 경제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오이 향이 좀 나면 어때서?
당신 말 다 했어? 오이 향이 아니라 냄새, 냄새. 에? 야발이 마마라 막말하고 있어.
대법원은 A씨의 폭행이 초행임과 동시에 회식으로 인해 만취 상태로 범행을
물 던지세요.
긴급 속보입니다.
저질렀다는
최초의 오이 혐오자로 알려진 A씨가 석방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혐오인들의 자유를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오이를 혐오할 자유가 있는 세상 함께 만듭시다!
지금 혐오이파 수장 A씨를 중심으로 한 혐오이파와 옹호자들이 대립 중입니다.
어이!
뭐 오이?
여기까지 하지.
아저씨 지금 도발한 거야?
어차피 너희들 설 자리가 없어.
어? 죽여!